두 마리 와요. 와요. 차 있다. 버스 있다, 버스.
난 버스? 너는 자차?
차가 없네요.
차가 없네? 세상에. 왜 거기 가서 차가 없다고.
야, 니네 이거, 야, 얘네 고라니 당할 수 있겠는데? 빠져 이 새끼들아. 어디? 아이 씨발 타 이 새끼야. 야, 밑으로 가라.
성당 가네.
얘네, 얘네 성당 딱 먹었다.
성당 내렸어요, 두 마리.
네.
얘네 차가 있나?
위에, 위에 차 있다.
<laughs> 이 새끼 차 없다. <laughs> 얘네 차 없다. 성당에도 차 없어요. 개굿인데 새끼는 왜 올라오냐? 아이, 쌤. 뾰로로로롱 또로로로롱.
총을 좀 차분하게 쏴야겠어. 이렇게 너무 급하게 쏴.
일단 차 타고 붙을게요. 사람 있어요?
여긴 없어요. 여긴 없어요.
오케이. 그럼 어디 내린 줄 아세요?
어, 성당 빼고는 없거든요.
아니, 분명히 성당이라고 말을 해줬는데 분명히라고 왜 그러신다야.
성당 아직 있다?
오케이.
아, 성당은 아직 있어요. 차 타고 오시면 돼요.
어, 저희 붙을까요? 성당으로?
잡으셨죠? 그냥 와서 그냥 편안하게 파밍하세요. 꼭 붙전 애들이 먼저 뒤진단 말이야?
그것은 진리요. 응?
좀 평화롭게
빼박 텐트.
천천히 해야지.
아, 사 배라서 아, 싶고 싶은데 사 배네. 왜죠? 왜 저는 사 배죠? 줘, 줘?
나도 사 배야.
아, 왜 사 배만 줘? 줘, 줘? 그지 게임아. 육 배, 팔 배 많잖아.
내려가는 것 같은데?
니네 아마 차고하러 밑으로 내려가겠지.
어, 사 번님 조심해요. 얘네 내려가는 것 같아요.
오케이.
그래도 쟤는 피씨방이라고 눌러서 말하게 해주네. 어, 개념 좀 있어.
착하네?
걸어서 내려오는 거죠?
네, 얘네 차 없어가지고.
여기서 싸볼게요.
난 죽는다.
음, 나도 갈 거야.
우리 버스는 뭐 슈퍼맨이네. 아주 그냥 날라다니냐.
아니야, 야. 차 저기 있는데 왜 안, 안 가냐? 안 타고 가냐?
저 새끼 씨발. 아, 삼 번 진짜.
얘 여자 아니야? 남자야?
몰라? 걔 말했어? 삼 번?
응, 인사, 일단 여, 여자였던 것 같은데.
남자 아니야?
남자였나?
난 남자 목소리밖에 못 들었는데. 안 보이니?
아, 안 보여, 지금.
내가 과거 좀 더 옮겨볼게.
기절.
좀 뺐어.
어디 기절이야?
저기 삼 번 집 있지?
야, 포타서도
아, 저기 이 층, 이 층 집. 파란색.
한빈집.
그래? 들어갔나 보다.
이 층에 없어?
이 층에 없어.
와, 미친. 에미사고. 이거 저 갈게요.
아, 잘 쏜다? 아래 두 마리네.
뭐야 왜? 아이 씨발 뒤에서 쏜다.
야, 올라온다. 왼쪽.
거기 말고도 있는데? 나 각 바꿀게.
아!
너 살릴 수 있지, 제가.
응. 터치 좀 해주세요. 빨리, 빨리.
아, 씨발, 왜 있는 건데, 뒤에.
감사해요. 감사해요.
내 차가, 씨발, 저 뒤에 있는데. 아, 왼쪽 못 써?
고마워. 아, 얘네 좀 하니?
아니, 쟤네가 문제가 아니고, 이, 요, 요게 저기 있어. 일 번 핑에.
삼 핑 기절.
남자였나?
저 포탑 좀 사주세요.
아, 나이 살인데?
왼쪽에 차 붙어요, 조심. 그 포탑 안 돼요? 자리 안 나와요.
어디가, 이 새끼야? 붙는 거 아니었어?
야, 씨발, 뒤에, 뒤에 탔다. 아이, 아이, 씨.
아!
너 또 왜 죽어?
아, 씨발.
아, 이거 못 살.
못 살, 못 살. 나, 나 투탑이야.
<laughs> 저희 살리고 가죠?
오, 새끼. 아.
뭐 이렇게 애들이 많어.
아, 이제 에스알 쓰면 안 되겠다. 에이, 안 맞네.
아래 차 있네. 거긴가? 뭐야? 뭐야, 씨발. 원래 앉아서 안 되지 않아?
아, 안 돼.
근데 왜 앉아서 이 씨발 갑자기 되고 있어?
삼 번 핑에서 구상 좀 챙기고 갈게요.
부상 없을 텐데? 야, 갈 데가 없네, 네가.
나 이거 짤, 아, 짤파 애들 많겠지.
짤팔 다 돌아 있을 것 같은데? 저기 시체에서 총 하나 넣어줄게. 야, 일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.
아직 있어, 아래? 와, 씨, 대단하다. 앞에 있네.
저기 앞에 있네요?
사운드 안, 안 됐나봐. 아프리카 티비인데, 이 새끼? 오만 끝났어.
뭐냐? 병신 새끼 이거. 저 새끼 사운드 안 듣나 봐. 사소에 이렇게 심하게 났을 텐데?
그러니까.
나 총, 총 좀 넣어줄게. 에미사고라도 넣어줄게.
아, 아무것도. 아니, 없어도 돼. 그냥 가.
뚜껑까지. 미안하다. 붕대 내가 먹을게. 나중에 줄게. 부사. 에미사구면 되지 않아.
응.
여기 갈 데가 있나? 일 번 핑? 아, 나쁜데?
일 번 핑 내가 봐줄게.
적 있니?
없어, 일단 없어. 아, 일단 집에는 있는데, 거기 없어.
그래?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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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가 먼저 오면 안 되는데. 이 새끼 먼저 가야 되는데.
여기 있고. 아, 일단 여기 기절이야, 얘.
그래, 일단 일 번 핑 들어가죠.
어, 여기 사람 있어.
네.
씨바.
있어?
이, 어, 이 번 있어, 이 번 있어. 하나 더.
어! 어! 야, 이씨. 살았다? 야, 우리 집, 집 밀어야 돼. 빨리 너 템, 템파밍하고 집 밀 준비해라.
알았어, 알았어. 파밍했어.
위차 사운드.
삼 번에 있다. 멀리서, 멀리서.
우리 집 밀어야 돼, 어차피.
차라리 집으로, 집으로 뛰어가자. 이 층 집, 이 층 집.
삼, 삼, 일 번, 일 번님.
잠시만요.
끝났네?
어? 끝났네? 씨발? 끝난 거 맞아?
응, 다섯 떴어.
다 산 거?
내가 이거,
있는 거 다 날렸다, 씨발. 와.
바닥에 구상 있어요. 구상 있어요.
여기 많아, 여기. 폭 있냐, 걔네? 우리
일단 차는 있고.
자기장 한 번 더 쓸 수 있을 것 같고. 이 새끼 얍삽하게 싸워? 아끼면 똥 되는겨. 여기 연막통 있다? 아, 그걸 한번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쓸 수 있을 것 같아, 일 번 핑.
일 번 핑.
음. 야, 저기 있다. 빨리 빨리 와줘!
앞에 돌에 있어, 돌에. 돌에.
붙는다.
와, 씨발.
왼쪽에 폭 던졌어요. 네, 연막 하나만 더 깔게. 그 앞에 한 마리 더 있죠?
네네네.
아, 기절이다.
앞에. 이 번 핑 세 마리예요. 세 마리예요.
집 있고. 걔네 한 마리 기절인 것 같은데?
아, 저 이번 핑 어떡.
야, 우리 밑에 단차 볼 좀 이따 들어가야 되는데.
이십 초야. 가, 가, 가.
야, 너 뭐, 뭐다?
아, 씨발. 일단 들어왔는데. 오른쪽, 오른쪽에 뛰는 애 기절이고. 앞에 나무 죽는다.
우리가 가야 되네.
왜 앞에 나무에 있어?
왜 안 죽는 거야, 자꾸.
오른쪽에 길리다.
야, 얘네 앞에 둘이 끝이거든? 우리 앞에?
이번 핑 해줬어, 이번 핑.
이번 핑에 말고 저기 앞에 왼쪽으로 깎아서 잡아야 되거든? 기다려봐. 내가 삥 삐가줄게. 붙어, 붙어, 붙어. 어, 또 있어, 씨발, 뭐야? 야, 대하나, 재하나. 일 대일. 앞으로 뛰어, 일 대일.
화이팅.
여기 있다, 일 번 핑. 일 번 핑 연막, 연막, 연막.
어떻게, 아, 수가 없는데?
오른쪽, 거, 거기, 한, 자빠요.
폭 있니?
없어.
연막은?
없어.
첫발 싸움 해야지 뭐. 저 새끼 안 내밀걸 아마? 걔도 별거 없어.
어? 분리중?
너무 빨랐쥬? 블루종? 그냥 뻐겼다고 쐈으면 되는데, 그지?
안 돼요. 가야 돼가지고.
그러니까 아빠가 없어서
삥 청토 맞았어!
괜찮아. 온다 온다 온다
안 보여요!
왔다. 오른쪽 오른쪽 위. 아, 까비. 좋았어요. 야, 쟤 뭐 폭이 저리 많냐? 저기 애, 애 죽어 있었었나 보다.
아이씨.
아, 뭐지? 인원이 안 맞는데? 내가 한 마리 기- 죽였잖아. 아, 이 새끼 영국 <laughs> 우리 팀 바로 잘렸네.
응.
안 떴냐? 더블유더블유티?
떴어. 아, 오늘 여기까지 하자.
오케이.